교통사고를 내고 그냥 떠났다고 무조건 뺑소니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상해가 발생하지 않았다면 뺑소니 죄는 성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 뺑소니 무죄 판결 사례를 통해 도주차량 죄의 핵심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에 거주하는 운전자 K씨는 봉고 화물차를 몰고 가다가 골목에서 튀어나온 6살 어린이의 자전거와 살짝 부딪혔습니다. 어린이는 바로 일어났고 아이의 팔과 등에 작은 찰과상이 생겼지만 다친 곳 없냐 고 묻는 K씨에게 괜찮다고 하면서 아이는 집으로 바로 갔습니다. 운전자 K씨도 아이가 괜찮은 줄 알고 그대로 현장을 떠났고 이후 어린이 부모의 신고로 운전자 K씨는 결국 뺑소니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으며 검찰은 기소했습니다. 하지만 수원지방법원은 무죄를 선고했는데요. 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피해 어린이가 병원 치료를 받은 사실이 없고 피해자의 상처는 치료하지 않아도 자연히 치유될 수준이었고 법적으로 상해로 보기는 어렵다는 것이었죠. 즉, 상해가 없었다면 뺑소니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만약 상해가 인정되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형사처벌은 1년 이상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처벌을 받게 되며 상해가 아니라 사망이었다면 무기징역까지 가능한 중범죄입니다. 여기에 운전면허는 즉시 취소되고 경우에 따라 최대 4년간 재취득이 금지됩니다. 단순한 접촉사고라 하더라도 판단 기준 하나에 따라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이 사건에서 주는 교훈은 아무리 경미한 접촉사고라 하더라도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고 그렇지 않을 경우 현장에서 경찰에 신고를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뺑소니는 무조건 유죄가 아닙니다. 사건의 정황과 법적 기준에 따라 무죄가 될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뺑소니 혐의를 받으셨다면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저희 면허닷컴은 수많은 뺑소니 사건을 다뤄온 전문 행정사 사무소입니다. 지금 바로 1688-3106으로 전화 주시면 전국 어디서든 무료 상담 도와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면허닷컴이었습니다.